나 진짜 무섭다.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어떻게 하지? 안녕하세요. 친절한 동주씨입니다. 이제 땀의 계절이 왔어요. 땀이 나면 정말 찝찝하고 그 끈적끈적한 기분이 정말 싫죠. 제가 다한증에 대해서 몇 차례 설명드렸잖아요. 다한증과 좀 헷갈리면서 남들에게는 이게 말 못할 고통을 받게 하는 질환이 있어요. 액취증이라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암내 난다고 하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중학교를 다닐 때 이제 교복을 입고 생활하기 때문에 특히나 남자들은 매일 뭐 똑같은 교복 입고 그거 입고 교복 입고 또 운동도 하고 그러면 여름에는 진짜 냄새가 많이 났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는 운동이 유도 하다 보면 그 유도 도복 있잖아요. 도복이 또 굉장히 두꺼워요. 두껍다 보니까 그거를 뭐 진짜 잘 안 빠는 분들은 일주일에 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이렇게 빠시는 분도 있고요. 저는 주로 보통 이제 운동하면 뭐 두 번 하면 한 번 정도 빨 정도로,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를 세탁하는데, 그래도 여름에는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그 쉰내, 아주 숨을 참고 운동해야 될 때가 많죠. 그래서 이런 이제 땀 냄새들 정말 고민이 많죠. 보통은 이런 땀 자체에서 냄새가 나는 건 아니에요. 이게 땀이 배출되고 이 배출된 땀이 이 피부에 있는 세균을 만나서 산화되면서 냄새가 나게 되거든요. 여기서 알아야 할 중요한 키포인트는 땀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좀 어렵더라도 좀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에크린샘이라는 곳에서 분비되고요. 땀 냄새를 일으키는 땀은 이제 아포크린이라는 이 샘에서 분비하게 돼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바로 이 아포크린샘이에요. 서양인에서는 이런 이제 땀 냄새 나는, 그러니까 일명 암내가 나는 게 생리적 현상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흔해요. 하지만 동양인에서는 한 5에서 10% 정도밖에 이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빈도가 적기 때문에, 특히나 한국인에서는 더더욱이나 이 유전적 특성상 액취증이 거의 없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서구에서는 이런 액취증 때문에 데오도란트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일상적인 부분이지만 국내에서는 일부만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국내에서는 이런 암내, 겨드랑이 냄새가 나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라고 인식이 되어 있어요. 액취증을 가진 사람들은 여름철에 특히나 냄새와 이제 땀에 젖은 옷을 필요 이상으로 이렇게 강하게 의식하고 민감해져서 이제 사회생활 하는데 이제 불편함을 초래하게 되죠. 아, 나만 이렇게 땀이 나서 겨드랑이 냄새가 난다 하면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액취증의 특징들을 보게 되면 보통은 남성들보다는 여성에서 많이 생기고요. 마른 사람보다는 이렇게 비만인 사람에서 많이 생겨요. 이 여성에서 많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생리 직전에 이런 호르몬 변화 때문에 이런 아포크린 샘의 기능이 굉장히 왕성해져요. 생리 기간 중에는 이런 분비 기능이 조금 감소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폐경 이후에는 기능이 점점 소실되게 되죠. 이런 치료나 진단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서구에서 연구된 결과보다는 이런 동양인에 대해서 연구된 결과들이 많죠. 동양인에서는 그만큼 흔하지 않기 때문에 액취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치료 방법이나 이런 진단 방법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됐죠. 액취증을 가지고 있는 환자분들 도대체 어디에서 치료를 받아야 되며 특히나 어떻게 진단을 받고 치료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부분들은 다한증이랑 좀 헷갈려서 오셨다가 액취증으로 확인돼서 치료 방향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액취증, 다한증은 그 정도를 파악할 때 객관적, 직관적으로 이런 정량화, 그러니까 땀이 얼마나 나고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를 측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환자들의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게 되죠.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 본인이 사회생활 혹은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함을 얼마나 느끼는지를 두고 치료 방향을 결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은 냄새가 나고 땀이 나는 걸 별로 못 느끼는데 본인은 굉장히 예민하게 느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냄새를 진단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 또한 굉장히 주관적일 수 있어요. 샤워를 한 뒤에 2시간 후에 이제 주로 사용하는 팔 겨드랑이 밑에 거즈로 문지른 다음 전방 30cm 거리에서 그 거즈의 액취, 그러니까 냄새를 맡을 수 있으면 액취증으로 진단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좀 당황스럽죠? 제가 이제 군의관 있을 때 이런 액취증 환자나 다한증 환자들이 와요. 신체 등급 판정을 하기 위해서. 그 판정을 보게 되면 굉장히 좀 당황스러웠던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 신체 등급의 판정 기준들을 보여드릴게요. 판정 기준을 보면 군 1m 앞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는 난치성인 경우, 1m, 도대체 1m 거리에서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어떤 분은 굉장히 코가 예민해서 날 수 있고요. 어떤 분은 안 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주관적이라는 거죠. 손 다한증 같은 경우에도 검사 기준이 이제 마른 상황에서 하는 거지만 이렇게 쥐어 짜는 거예요. 쥐어 짰을 때 5급이 기본적으로 이제 병역 면제 받는 기준이거든요. 5급은 30초 이내에 땀이 떨어지는 거래요. 이거는 정말 사람의 경우에 따라 다르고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거거든요. 객관적인 검사가 그만큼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판정 기준을 두는 부분도 있어요. 저도 이 3년 동안 있으면서 다한증으로 병역 면제, 그러니까 5급 판정을 준 경우가 딱 한 건 있었거든요. 다른 진단 기준은 주로 한국인은 귀지가 말라요. 그래서 보통 귀를 파보면 이제 마른 건조된 귀지가 나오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서양인들은 이 귀지가 물귀지거든요. 그래서 촉촉한 이런 물귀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액취증의 발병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귀지가 물귀지인지 마른 귀지인지를 구분해 보는 것도 방법이고요. 혹은 가족력도 확인해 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유전자 특성상 우성 이제 유전이기 때문에 이제 가족력이 있으면 그만큼 이제 발병할 위험이 훨씬 더 높아지죠. 그리고 많은 병원들에서 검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요드 전분 검사라는 마이너 검사라는 테스트가 있어요. 이 검사 방법은 뭐 액취증이 얼마나 나는지 그 정도를 파악하기보다는 어느 범위까지 나는지 확인하는 검사죠. 그래서 이 검사 방법은 수술이나 시술 후에 변화를 확인해 보는데 더 큰 역할을 하는 검사라고 생각해요. 그 겨드랑이에 요드 용액을 바르고 말린 뒤에 그 전분가루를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그 뿌려주면 이 땀이 나게 되면 전분이 녹겠죠? 그렇게 되면 그 전분과 요드가 반응을 해서 이제 보라색으로 변하는 그 부분을 보고 그 얼마나 이제 땀이 나는지 그 범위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치료 방법을 알아봐야 되겠죠? 국소적으로 이렇게 바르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 방법에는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죠. 그래서 일단은 땀이 적게 나면 그만큼 이제 냄새가 나는 수 있는 그런 원인이 조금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다한증 치료제인 이런 드리클로나 이런 같은 염화 알루미늄 제품을 바르게 되고요. 혹은 이 산화하면서 제가 냄새가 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산화 방지제 혹은 이제 균이 자라지 말라고 항생제 연고 이런 것들을 바르거나 이제 데오드란트 등을 사용해 볼 수 있어요. 이제 다른 방법은 제모 시술, 레이저나 이런 걸 이용해서 제모 시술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하지만 이제 근본적이고 영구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 피부 진피에 있는 아포크린샘을 직접적으로 없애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에는 직접적으로 절개를 해서 안쪽에 있는 이제 아포크린샘을 뭐 없애주거나 혹은 지방흡입기를 통한 이제 제거나 최근에는 뭐 미라드라이처럼 microwave를 이용해서 파괴해주는 방법들이 있겠죠. 충분한 이제 병원에서 상의를 한 후에 치료 방향을 결정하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뭐 최종적인 목적은 예방 방법이에요. 예방을 어떻게 하면 좋나?
아포크린샘은 이렇게 모공이랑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털이 많으면 그 주변에 세균 번식 위험이 늘고 그러면서 좀 냄새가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제모를 해주는 게 필요해요. 하지만 이제 제모하는 데 있어서 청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제모를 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피부에 염증, 감염이 일으켜서 소독을 잘한 상태에서 제모를 해주세요. 근데 이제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면도기로 제모를 해줄 수 있는데, 그러면 피부에 상처가 나요. 특히나 이제 여기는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왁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왁싱. 일단은 제가 겨드랑이를 깨끗이 닦겠습니다. 소독해야 되니까. 알코올 스왑은 집에들 좀 다 있잖아요. 요즘은 코로나 이후로.
팔을 더 좀. 동주쌤은 액취증 없으시죠?
뭐 느낄 거 아니에요. 보통 액취증 있는 분들이, 근데 심한 분들, 그러니까 심한 분들은 사무실에 앉아 있으면 냄새가 나거든. 나는 또 진료실이 밀폐된 공간이어가지고 냄새가 못 빠져나가요. 못 빠져나가. 그래서 액취증 있으면 아마 환자들이 뭐라 할 것 같아요. 있으면 이렇게 관리해야지. 수술해야 되겠지. 아, 나 진짜 무섭다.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이거 어떻게 하지?
네.
못되겠어, 나. 야, 나 진짜 못되겠어. 아! 아!
근데 너무 많이 안
진짜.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요? 여자들 진짜 아, 진짜 독하십니다, 진짜.
아, 너무 세게 하니까 약간 피가 맺힌.
나는 괜찮다. 나는 괜찮다. 참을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저는 이제 진정 뭐 크림이나 이런 걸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엄청 빨갛게 일어나네요. 아, 정말 왁싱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해. 피부 자극도 좀 많아서 어떤 분들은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게 조금 논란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인데, 하지만 이렇게 제모는 어느 정도의 액취증에 효과가 있다. 거기에다 더불어서 국내에서는 이 데오드란트 사용을 거의 안 해요. 사실 이 데오드란트 사용만으로도 냄새를 충분히 줄일 수 있거든요. 항상 좀 건조하게 해주는 게, 이런 데오드란트를 같이 사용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세균 번식을 좀 막기 위해서 혹은 이제 우리 진짜 항생제 연고 이런 것들도 같이 사용해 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 간단한 방법으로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 이 암내 걱정에서 좀 벗어난 여름을 한번 함께 보내보았으면 해서 이번에 제가 희생해서 이제 제모를 왁싱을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모두 덥고 장마라서 되게 지쳐있을 텐데 힘내서 이 여름 이겨내 봅시다. 네, 지금까지 친절한 동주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